네. 야, 대단하다. 오늘 김태우 씨가 나와주셔가지고 저희들이 모르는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혹시 억울하거나 반론을 제기할 만한 거 있나요?
일단 가시고 얘기할게요.
아, 저 끝날 때까지 옆에서 모니터 다 할 거예요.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김태우 씨. 네, 정말 감사합니다. 네.
팬들의 팬들을 위해 팬들과 함께하는 스타의 팬 서비스 코너죠.
네.
네.
아주 특별한 약속.
우리 지금 만나!
당장 만나. 빨리 말아.
아니 정말 난리 갔었대요.
예.
네, 저도 기사를 통해서 봤어요. 명동 일대가 마비가 됐다면서요.
네. 네. 사실 솔직히 얘기해서 아우, 명동을 어떻게 나가서 뭘 해야 되냐.
네.
저 뮤직비디오 찍을 때였거든요.
예.
네.
하다가 씨름?
음, 음.
씨름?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 씨름.
씨름.
음.
괜히 한다 그랬죠?
너무 궁금해요. 우리 빨리 화면을 봐야
네.
네.
될 것 같아요.
예.
뭐,
그렇죠.
네, 무려 천육백사십여 개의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와.
와, 많다.
야,
이 위는 월드스타 비가 명동 <laughs> 한복판에서 씨름판을 벌인다면 비와 백만 원 걸고 씨름을 <laughs> 하겠습니다.
음. 네.
진 사람이 백만 원을 내서 불우이웃을 도웁시다. 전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아하, 이 위.
네. 대망의 일 위는요.
네.
코에 원앙을 달고 씨름판을 돌겠습니다. 야, 이거 기대되는데요, 저. 네.
아.
오늘 특별히 비 씨가 두 분을 추천해 주셨죠?
네, 그 일단 소 끌고 나오신다는 분이 있었고
네, 어떤 분, 어떤 분이시죠? <laughs> 네, 네.
네.
또 한 분은 가야금을 레이니즘을
소가 명동에.
허.
예, 치시겠다고 가야금으로.
와.
그래서 그 두 개를 제가 추천을 했죠.
예.
예, 예.
좋아요. 자.
오.
아, 근데 사람들이 무척 많은 것 같은데요.
아.
비야?
굉장히 많이 긴장돼요. 네. 가장 좀 저도 좀 추억이 남고 국민 여러분들께 제가 씨름하는 모습을 또 언제
긴장되죠.
저 뒤에 있는 분들이 저희 댄서들이에요.
보여드릴 수 있겠습니까? 네, 그래서
예.
<laughs> 네.
씨름하는 추천했습니다.
어머. 어우, 추운 날에.
보통도 어머나!
어, 어머나.
오, 네.
뭔가 재밌긴 재밌더라고요.
재밌어요, 예.
한복판에서 네, 많은 분들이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laughs>
아, 이십삼 분 전.
이십삼 분 전.
이야, 정말.
와, 진짜 사람 많다. 와.
멍석이 깔리네요.
이렇게 많은 건 진짜 최초인데.
아유, 추워라. 아이고.
어이구, 네.
어.
정말 다행히 그렇게 막 춥지는 않았어요.
네.
네, 그래서
예.
이야.
아이고, 아이고, 명, 한,
어우, 진짜.
소문이 났나 봐요.
예, 와.
네. 진짜.
와, 최고네, 최고.
진짜 많다. 예. 이십칠 분. 드디어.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요, 선배님 또. 아.
대류변에서 삿반 해본 적 처음이에요.
<laughs> 네.
정말.
진짜 빨간색 삭발을.
진짜 와서 좋아해. 씨름보다 신기해. 야.
아니, 아니, 지금 대결하기 전에, 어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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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더 좋아해, 더 좋아해.
번쩍번쩍 하네요, 그냥.
너무 커.
너무 커.
허벅지가 정말.
오. 아니, 글씨 명동에는 얼마 만에 보셨던 거예요?
아, 한 일 빼고는, 아, 뭐 한 삼, 사 년 전에 한 것 같아요.
삼, 사 년.
네.
야. 대단하다.
어유, 어유, 어유.
어유, 좋다. 음.
어, 난리 났어요.
아, 과연 누가 이길지 또 긴장이 되네요.
어, 어, 댄스팀과 안무팀, 예.
댄스팀.
근데 저희도 그 무대에서 몸을 드러내는 게 때문에 운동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그렇죠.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까 저 친구들이 처음에 좀 봐주더라고요.
아, 이게 또 사전 경기잖아요. 아, 근데 되게 치열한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좀 취했어요. 좀 우리 팀이 너무 많이 져갖고.
와! <laughs> 깜짝 놀라셨어.
아유,
어떻게 해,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범상치 않으시네요.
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벌써 들리고 난리 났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냥 드는구나.
어, 되게
아유, 어떡해, 어떡해.
굉장히 좋아하셔요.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아,
아, 무릎, 무릎.
아이고, 아이고, 무릎이 닿네.
아.
쉽지 않죠, 사실 저거. 네.
드디어.
아, 드디어.
야, 드디어 나가나요? 물 한 모금 먹고.
이제 저 친구가 저랑 이제 하는 친구가 이제 일 등.
네. 일 등인 친구죠.
네, 네.
체전이라고 그러면 거의 뭐.
근데 사실 저도 중학교 때 씨름으로 일 등을 해갖고요.
아.
자신 있었어요.
뭐 알죠? 이제 오잡기라든지 그런 기술이.
어, 지금 한번 잡아보고 전국대회 일, 일 등이랑 지금 부딪혔네요.
네. 자, 비선수 본 경기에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물을 마시나요?
입이 너무 타는 거예요.
어.
심지어 사람들도 많은데
그렇죠. 여기서 지면 참.
패대기 쳐질까 봐.
그렇죠. 첫 번째 판.
야!
와!
어이구, 야!
전국체전 일 위를 이겼어!
어.
전국체전 일 위를 이겼어!
어. 저거 정말 난이도 있는 기술 같은데요?
네.
네.
야!
야.
지금 비 얼굴 봤어? 막
자,
아, 지금 힘이 더 날 것 같아요.
이제 두 번째 친구죠.
자, 어. 근데 밀리진 않아요.
어이구, 어이구. 야.
또
야.
계속해서 대결 이어가죠.
아, 대결이 되네.
아니, 힘이 너무 세셔.
네.
저 친구들이 당황했을 것 같아요. 아이고.
누구죠?
드디어 왔어요. <laughs> 원앙 소리.
원앙 소리.
어머, 진짜네. <laughs>
저렇게 원앙을 달고.
일 위를 받으신 분이에요?
근데 젖소 옷을 입고 오셨어요.
저는 사실 씨름하느라 정신이 없어요.
아이고. 야.
우와.
뒤집기인가, 이거?
배지기 아니에요?
근데 뒤집기라고 할 수도 있, 있는 것
배지기인가요?
네.
같아요.
네.
네.
참.
누워서 이제.
어, 탈진했어, 탈진.
근데 저런 거 하니까 진짜 승부욕이 생겨갖고 다른 게 신경이 안 써지는 거예요.
네.
아니, 왕년에 또 씨름을 해보셨잖아요. 중학교 때.
네, 사실 해본 것보다는 이제 사실 저희끼리 아마추어들끼리 했을 때 일 등을.
아, 이제 자기 왔다고.
아마추어끼리.
이제 보셨어, 이제 보셨어.
우유 줬어. 원앙 줬어가 준 우유. <laughs> 꼭 한번 안아봐. 얼굴 빨개졌어. 어, 끝 나온다. 어머, 불꽃 나온다. 아이!
어머, 빨래판, 빨래판.
야, 빨래파.
빨래판 복근.
응.
아, 가야금을
아, 근데 저분이 가야금을 치시는데 소리가 너무 커갖고, 네, 레인즘이 좀 묻혔어요.
레이니즈. 어.
좀
어.
나름 혼자
이때, 이때 또 누구 등장하나요?
아, 여기 넘어지고 난리가 났어.
어?
소가 온 거죠.
야, 정말 대단하다. 대단하다.
와, 진짜 어떻게 끌고 왔지?
야, 정말 대단하네요, 정말.
와, 말도 안 돼.
어머, 어머.
진짜 수고했어요.
아니, 저거 어떻게, 어떻게 갖고 왔지?
야, 정말.
비씨의 추천이었죠?
네, 제가
네.
말도 안 돼.
와, 저거 다 한?
아니, 저 명동에 저 친구가 어떻게 왔을까요?
아니, 저, 네.
지하철 탔나요? 어떻게 해야 돼?
어떡하다.
자, 가야금.
레이니즘 하는 거?
막 난리가 나.
누구지?
야, 저도.
누구지?
근데 저분이
누구지?
네.
이제 현역 배구 선수신데,
아.
김태진 선수!
김태진 선수.
어, 저보다 키가 한 머리 하나 낀 거예요.
비와 백만 원을 걸고 씨름해서. 솔직히 저 때 자신 있었어요? 어땠어요?
자신 없었어요, 사실. 왜냐면 힘이 너무 빠져 있었고 다른 선수들이랑 하는 바람에.
자신 없었어요? 아, 재밌어. <laughs> 매니저.
아.